바로 아마존의 one-click 특허인데요. 아마존은 천구백구십칠 년 구월 십이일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바꾸는 특허를 신청합니다. 바로 통신 네트워크를 통해서 물품을 주문하는 방법 및 시스템 특허인데요. 어, 이 기술은 구매자의 미리 저장되어 있는 지불 정보를 이용해서 사용자가 단 한 번의 클릭만으로 주문부터 결제까지 완료되도록 하는 기술이에요. 특허에는 클레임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특허의 범위를 정의하는 부분이에요. 아마존 특허 클레임에는 only single action, 즉 단 한 번의 액션만으로 주문 요청부터 물품 구매까지 완료되는 것을 기재하고 있어요. 이 특허는 천구백구십칠 년에 최초로 신청된 특허였는데요. 전자상거래하는 회사들은 다들 이 특허를 죽이려고 시도했습니다. 그런데 결국에는 이 one-click 특허를 없애지는 못했어요. 음, 애플도 애플 스토어에 이 one-click 특허 기술을 적용합니다. 애플이 one-click 특허에 지불한 돈만 어, 수백만 달러에 이른다고 해요.